오늘은 꿈을 향한 기다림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셉은 야곱이 아버지 야곱의 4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. 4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그 중에 제일 사랑하는 라헬이라고 하는 그런 라헬의 엄마, 야곱의 아들 라헬로 통해서 그렇게 태어난 12명 중에 11째 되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. 그러니 성장하면서 이 아들이 제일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이기 때문에 어떤 형제보다 이 아들을 굉장히 사랑했습니다. 그래서 어릴 적부터 형들이 누리지 못했던 사랑을 받고 옷도 아주 부자들만 입을 수 있는 그런 채색 옷을 그에게 입혔습니다. 그리고 형들이 굉장히 못마땅했죠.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이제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라. 양을 치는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요셉이 형들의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갔더니 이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꾸미고 있었죠. 왜냐하면 오늘 형들에게 곡식을 묶는데 곡식단이 막 일어서고 내게 절합디다. 그리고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다 절합디다. 그건 뭐냐면 아버지도 어머니도 형들도 모두가 내한테 다 절한다는 뜻입니다. 다시 말해서 무릎 꿇는다는 겁니다. 그러니 얼마나 기가 차겠어요. 그래서 형들이 이놈 새끼 네 꿈대로 되나 한번 보자 그러면서 죽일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마침 형들의 먹을 것을 가지고 옵니다. 자, 저 꿈을 가진 자가 온다 그러면서 형들이 이제 죽이자 그랬는데 루벤이 제일 큰 형이 그렇게 하지 말고 저 구덩이에 넣자. 그래서 구덩이에 넣어버립니다. 구덩이에 넣었는데 물은 없었는데 아주 깊은 수렁이죠. 놔두면 그냥 굶어 죽습니다. 그런데 눈을 들어보니까 이스마엘 사람들이 막 지나가는데 그 중에 미디안의 상인이 있었습니다.
그 사람들도 물론 이스마엘 사람들인데 애굽으로 이제 무엇이든지 팔러 가고 물건을 가지고 팔러 가는 사람들입니다. 그들에게 우리 동생 피부치를 우리 손으로 죽일 거 뭐 있노? 이 사람한테 팔아버리자. 팔아버리면 지가 죽든지 살든지 그냥 먼 나라에 가가지고 우리가 안 보고 그렇게 살지 않겠나? 그래서 유다의 제의를 통해 가지고 요셉은 팔리게 됩니다. 얼마? 은 20냥. 은 20냥에 팔려 들어가서 어디로 갔느냐 하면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게 됩니다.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서 그는 종노릇하게 됩니다. 그는 17살 때 팔려갔죠. 17살 때 팔려가서 종노릇합니다. 그러면서 아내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아주 막 기가 찬 그런 누명을 쓰고 감옥으로 들어갑니다. 감옥에 들어갔을 때에 그 감옥장이 요셉이 너무 잘하는 걸 보고 감옥의 모든 재판심사를 다 맡겨버립니다. 그럴 때 두 사람, 왕을 섬기던 두 사람이 나오는데 술 맡은 관원장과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이 두 명이 이제 왕의 진도로 이제 그 요셉이 들어있는 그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때에 꿈을 꾸죠. 두 사람이 다 꿈을 꾸는데 꿈을 꾸면서 한 사람은 머리에 떡을 이렇게 이고 가는데 새들이 와가 쪼아 먹어버립니다. 그리고 또 한 사람도 꿈을 꿨는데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3일 후에 그 일들을 다 이제 요셉이 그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회복될 것이고 당신은 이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. 떡 맡은 관원장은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. 그랬더니 진짜 3일 복직대가 들어갔는데 한 사람은 왕의 그 자리에서 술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졌고 또 한 사람은 떡 굽는 관원장은 목이 달려버립니다. 그리고 죽어가지고 새들이 와서 그 시체를 뜯어먹어버립니다. 자, 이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는데 어느 날 바로 왕이 꿈을 꿉니다. 꿈을 꾸는데 막 개상천하한 일이 벌어집니다. 처음에는 이삭이 일곱 이삭이 풍성하게 열려가지고 그런데 또 한쪽에는 마른 이삭이 막 일곱 이삭이 나와가지고 그걸 막 싹 다 먹어버립니다. 그 다음에 아주 건강한 그런 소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마른 소가 나와가지고 그 모든 건강한 소를 싹 다 잡아먹어버립니다. 그랬더니 애굽의 술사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이 바로가 희한한 꿈을 꾸었으니 이 꿈을 좀 해석해라. 아무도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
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의 그 꿈 해석으로 그렇게 된 일을 왕에게 고합니다. 그랬더니 불러오라. 그래서 요셉이 수염이 이만큼 덥수룩한 그 나이에 이제 30세가 됩니다. 30세가 되는 그때에 수염을 싹 다 깎죠. 수염을 싹 다 깎아서 왕의 앞에 나옵니다. 그래서 이 꿈의 이야기를 하고 요셉은 그것은 왕이 꾼 꿈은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것이다. 그런데 이제 왕 잘 들으세요. 지금 7년간은 풍년이 올 것이고 7년간은 흉년이 와서 이전의 풍년을 완전히 잊어버릴 것이고 그 가뭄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흉년이 와서 세상 사람들이 견디기 힘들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을 택해가지고 이제 그 흉년을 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랬더니 왕이 가슴을 치며 손뼉을 치면서 너같이 지혜로운 사람이 어디 있겠나? 네가 해라. 네가 총리해라. 총리해라. 나는 네보다 높은 것이 왕이라는 이것밖에 없다. 그러니 네가 이 세상에 네 명령 없이는 수족을 놀릴 사람 없으니까 네가 총리해라. 그래서 그때부터 총리가 됩니다. 모두가 절해라. 그러니까 모든 신하들이 다 굽혀 절을 해버립니다. 자, 이 꿈을 이루시는 그분은 하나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지금 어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언약된 말씀들이 있습니다. 이 말씀을 믿으면 우리 친구들이 험난한 일들이 얼마나 많을까요? 요셉을 보세요. 17살 때 구덩이에 던져져 버리고 홀로단신으로 상인들에게 끌려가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. 사랑스러운 아버지, 나를 사랑해 주시는 아버지도 못 보죠. 엄마도 못 보죠. 그러니까 기가 찬 일이잖아요. 그러면서 끌려가는 그 모습. 그리고 뿐만 아니고 감옥으로 또 억울한 누명으로 또 감옥으로 들어가 버리고 기가 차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, 꿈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해 주시더라는 겁니다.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꿈을 준 자는 무슨 일을 만나도 그 일을 통해 가지고 더 높고 더 아름답고 빛나는 인생으로 발전해 갈 수 있지만, 이 세상에 하나님께 믿음을 둔 사람이 바로 이렇게 성장해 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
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있고 이 말씀의 모든 66권의 말씀은 우리를 향하고 있어요. 나를 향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말씀을 믿는 자들이 꿈을 가지고 있어요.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 세상에 어려운 문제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하나 풀려가면서 내가 그 어려움을 딛고 또 올라가고 어려움을 딛고 또 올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. 성공한 사람, 아름다운 사람, 훌륭한 사람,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다는 겁니다. 하나님을 믿고 일평생 어떤 일이 있어도 굴하지 않고 이제 기다리고 기다려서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서 펼쳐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꿈을 향한 기다림으로 요셉의 요셉되게 됨을 진실로 감사합니다. 수많은 역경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날까지 인내하여 그 모든 영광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선한 길, 의의 길, 복된 길, 성공의 길, 훌륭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잘하여 믿음의 승리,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